라이트파이낸스 어, 회원가입 새로 업데이트 됐습니다. 더 간편해졌는데요. 이렇게 회원가입 그 들어온 보시면 어, 유아이디 그 링크, referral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홈페이지에서 로그인과 회원가입이 있고요. 어, 이제 새로 회원가입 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그냥 주민 생년월일 하고 이메일 바로 이메일 입력하시고요. 약정서에 동의합니다 하고 계속 누르시면요. 제 이메일 인증 뜹니다. 그러면 보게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누르시고요. 검토를 누릅니다. 그리고 전화번호, 그 이메일부터 이제 등록할 때 이메일부터 입력하시는 거예요. 그럼 핸드폰으로 또 인증번호 여섯 자리 또 입력해서 검토 누르면 바로 이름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영문으로 입력하라고 되어 있네요. 이렇게 계속을 누릅니다. 닉네임 또 바로 등록 완료되었습니다. 그래서 트레이딩 시작하기를 누르면요. 이렇게 바로 뜨고요. 이제 여기에서 실제로 여기 프로필 있죠? 여기 확인에 신원 요거만 입력해서 넣으시면 어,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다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신원 인증. 사진은 주로 어, 주민등록증을 앞뒤로 신원인증과 주소인증하시면 어, 훨씬 편하십니다. 아예 케이와이씨 인증까지 한 번에 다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파일 추가에 보시면 문서에서 여기다 저장해 놨잖아요. 열고 계속 신원 확인 됐죠? 여기 이제 지역은 꼭 우편번호가 가장 중요합니다. zip code가 우편번호거든요. 요거만 하나 찾으셔가지고 오늘 요 뒤에 거 있죠? 이렇게 해서 승인 대기 중 요거 이제 녹색으로 확인됨으로 뜨면 케이와이씨 인증이 다 돼서 이제 어, 입금 및 입금하실 때 그래서 저희 신원 확인에 주민등록증 앞면, 주소증명에 주민등록증 뒷면 하고 영문으로 주소 넣었죠. 그게 승인 대기 중에서 이게 확인됨, 확인됨 이렇게 해서 녹색으로 네 가지가 확인됨으로 되면 이제 출금을 하실 수 있는 이제 거기에서요 입금하실 때 예탁금, 매 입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인출하실 때 이제 인출 여기 있죠? 어, 케이와이씨 인증이 완료됐을 때 이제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. 암호화폐로도 인출 가능하고요. 이렇게도 인출 가능하고요. 암호화폐도 보면 어, 테더, 비트코인, 그죠? 테더 이알씨, 티알씨, 이더, 라이트코인, 뭐 리플, 여기 트론 뭐 이렇게 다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네, 어, 입금, 예탁금 하셔서 이제 거래하실 수 있고 여기 들어오셔서 데모 거래 활성화해서 데모로 여기 넣어서 개설하셔가지고 어, 뭐 이렇게 레버리지 누르셔가지고 얘를 메인 계좌로 만들어서요. 이제 메인이 됐으면 요 계정 번호에다가 거래 예탁금을 만불 넣고요. 들어오시면 여기 만불 들어와 있죠? 여기 메인 계좌 요 엠티포에 요 계정 번호랑 이제 내가 실제 트레이딩 할 거니까 여기에 비밀번호 지정, 대문자, 소문자, 특수문자, 숫자, 대문자랑 이렇게 하셔서 요 계정으로 거래하시면 됩니다. 그죠? 네. 감사합니다.